안녕하세요. 소리샘입니다. 50, 60대를 위한 맛있는 오카리나 4강인데요. 3강 동영상을 찍는 중에 휴대폰 저장 공간 부족이라고 낮은 도에서 높은 도까지만 익히고 끊겨버렸어요. 4강에서는 도에서 솔까지 나오는 환희의 송가를 공부하겠습니다. 계 이름이 옆에 나오고 있죠. 그러면 오카리나를 잡으시고요. 구멍이 잘 막혔는지 1번 손가락부터 확인을 하세요. 자, 먼저 계이름을 읽으면서 익히겠습니다. 자, 미부터 나오니까 미를 만드시고요. 미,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도, 레, 미, 미, 레, 레, 둘, 미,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도, 레, 미, 레, 도, 도, 둘. 예. 어떠신가요? 쉽죠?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다시 미를 만들어 보세요. 도, 레, 미예요. 이 상태로 시작합니다. 자, 시작. 미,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도, 레, 미, 미, 레, 레, 둘, 미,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도, 레, 미, 레, 도, 도, 둘. 예, 하나씩 음이 움직이고 있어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소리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 투 하면서 소리를 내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이번에는 투, 투 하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되셨나요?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한 번만 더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를 만드시고요. 제 손가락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 손가락 보시면서 따라 해보십시오. 자, 시작. 예, 어떠셨나요? 자, 4강에서는요, 이 곡 한 곡만 하고요. 5강에서 또 다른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